그린, 상황 어떻습니까? <laughs> 사룡파회 실패했어요. 죄송합니다. 저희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저희 어디 갈까요?
옐로가 괴력 맞고 게르다 잡고 그린을 도와주세요.
네? 공대장님, 그렇게 되면 바실이 곧 열리게 됩니다.
압니다.
아무도 바칼을 도와줄 수 없게 된다고요.
알고 있습니다, 쿠노이치.
그렇지만 바칼 피가 50%나 남았는데 어쩌시려고요?
잊었습니까? 전 패스파인더입니다. 언제나처럼 길을 찾아보겠습니다. 공대장님!
<laughs> 부탁드립니다.
바칼 50%에 남은 시간 8분이라. 한번 캐리해볼까요, 여러분?
곧 불길이 잦아들 겁니다. 극딜이나 준비하시죠.
<laughs> 자수로도 레이드를 돌 수 있구나. 자, 날 뛰어봅시다!
네. 진각딜 쩔었다. 딜 1등 했네요.
페파야, 페파야, 개전 가야지. 지각하겠어.
개전.
누적 조회수 2천만, 총 투표 참여자 40만 명, 총 14,621분께서 투표해주신 2023년 첫번째 직업계급표 하위권 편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꼴찌 63위 스페셜리스트입니다. 총검사 유일 지능 캐릭이자 전 직업 인구수 최하위 직업. 저번 11% 상향으로 깔짝 상승했었는데 바칼과 차원의랑 메타에서 다시 바닥에 처박혔네요. 확실히 지금 육성을 추천드리긴 힘든 직업이긴 합니다. 가장 강력한 주력기 시브2의 조건부가 가장 컸다고 생각해요. 무려 15회를 다단히트로 쳐야만 얻을 수 있는 탈리스만 옵션. 이것 때문에 페파는 패턴을 피하면서 다단히트 조건부도 신경 쓰며 게임을 진행해야 하는데 이게 정말 귀찮은 일이에요. 또 시브2는 고정형 설치기라 몹 이동에도 굉장히 취약해서 다단히트 15히트 못 채워서 딜라라가, 몹이 도망가서 딜라라가, 가뜩이나 똥캔데 이런 것까지 당해야 하나 눈물이 나죠. 다른 주력기도 라이트, 브랜디시, 디스펄션, 디바이드 어스 붕쯔붕쯔 하찮게 움직이거나 channeling이 덕지덕지라서 상당히 불편한 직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데미지가 센 것도 아니고 구조가 좋은 것도 아니고 속도율은 높은데 기본 속도는 또 낮은 편이라 답답하니까 아이템 효율도 그다지 좋지 못한 직업이라 할 수 있죠. 심연풀을 맞추면 좀 낮긴 한데 범위만 넓지 예열하는 건 똑같죠? 형장님, 그래도 페파 장점도 있잖아요. 소개해주세요. 일단 범위가 꽤 넓은 편이라 일던 돌기 상당히 쾌적하고, 똥캐라서 사람들이 아무도 안 키워서 지편리값이 똥값이에요. 개새끼야! 전 직업 최하위 인구수, 불편한 조건부와 조악한 데미지, 패스파인더를 키우고 싶으시다면 메이플로 가세요. 62위 듀얼리스트입니다. 총검사 가는 곳에 마창사 따라가는 것은 뭐 이제 당연한 현상이라고 할 수 있죠. 실제로 인구수를 보면 페파가 꼴찌, 그 위가 바로 듀얼이니깐요. 자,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직업을 불편해한 이유, 미라지 캔슬 캐릭이면서 창끝이라는 페널티가 있습니다. 퀵 펀터, 트윈 펀터, 뇌격, 점멸섬, 쿼드러플 드라이브, 주력기에 붙은 창끝 조건부. 공격 범위 중에서 끝단에 맞춰야만 적용되는 데미지로 몹 크기가 엄청 큰 3룡에서는 큰 페널티가 아니지만 스완, 스테이츠, 에클레어, 마이어, 어비스, 바칼, 카론. 요즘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많이 움직여야 되는 통에 심심하면 딜 로스가 발생하죠. 장점인 미라지 캔슬은 스커 머슬처럼 증댐 조건부가 없지만 channeling과 공중 상태라는 생각보다 큰 페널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라이징 랜서, 롤링 벌컨 같이 공중으로 날아오르는 스킬류는 딜러타가 물약이나 backstep 강화를 빠지게 하는 주범이고, 미스트 플레어 탈리스만의 2회 타격 계속 넣어야 하는 미라지 파생기들 때문에 딜링 속도 자체는 빠른 편이나 딜을 위해 계속 channeling을 해야만 하는 리스크 있는 근접 캐릭이라고 생각합니다. Y축 범위도 조악하고요. 그런데 기동기로 쓸만한 스킬이 기본기인 서라운드 브레이크, 진짜 매우 답답한 최악의 땅공참이라고 생각해요. 파동 연한창이나 미스트 플레어 탈리스만을 기동기로 쓰자니 주력 딜링기급 스킬들이라 생각보다 기동성은 떨어지는 직업입니다. 그래도 뒤로 후퇴할 때만큼은 든든한 미라지 스탠스, 교감 어깨 덕분에 떡상한 못머리 킹, 메조 사이클론을 잘 활용하면 충분히 활약할 수 있는 직업이고 딜도 꽤 준수하게 나옵니다만 현 시점에서 이 직업을 추천하기는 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61위 2단 심판관입니다. channeling 떡지덕지 붙은 근접 캐릭터. 이번 메타에서 안 좋은 건 혼자 다 가진 직업입니다. 배트릭스 쿨 타임 증가 페널티로 가진 현자 타임. 차라리 트슈처럼 그냥 강력한 딜로 보상받으면 좋은데 성화랑 플래그의 정수 캔슬로 메꾸게끔 설계되어 있어서 이번 메타 오히려 더 안 좋아요. 수면으로 쿨감 엄청 땡겨서 무큐 난사하는 방식을 하자니 기본기급인 성화랑 플래그라는 필수 기본기 때문에 손해보게 되고, 그렇다고 기본기 강화를 가자니 딜 지분도 10%에 주력기 죄다 무큐기라 진짜 이도저도 아닌 호환성을 갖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 쿨증 근접 캐릭답게 화끈한 한방도 없어. 기본기 섞어 쓰는 직업다운 지딜뽕맛도 없어. 시즌 초 꿀 빨던 무력화 결전도 날아가서 진짜 기댈 곳이 없는 직업이죠. 진 2단 심판관. 분명 지금 분위기는 좋은 편이 아니긴 하지만 스킬 수도 적고 직관적이라 조작 난이도가 정말 쉬운 편이고, 근접캐의 희망, 근접캐의 빛, 근접캐의 구원, 킹칸 선생님과 함께면 바칼 레이드 쌉 가능이니까 화끈한 컨셉과 화려한 이펙트가 마음에 드신다면 본캐급은 아니더라도 부캐로서는 키워봄직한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62 무녀입니다. 저번 직업계급표 충격의 꼴찌 이후 8월 발표로 10%대 긴급 상향을 받고 또 이 위치, 무녀의 현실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네요. 솔직히 몸빵 돌려줘야 된다. 인정?
인정!
근데 진짜 심각하긴 해요. 무녀를 포함한 1000캐릭은 낮은 방어구 방어력 때문에 멀티캐릭인 마퇴, 당나를 제외하면 대부분 방어력 버프가 있는데 무녀가 거기서 크게 이득을 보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럼 단단을 평균 정도로 내려서 하향을 해야 되는데 그동안 꿀 빨았던 걸 토해내라는 듯이 아예 토막 내버리니까 진짜 물몸으로 전락해버렸어요. 모스 굿기계로 치면 금강석을 석고 수준으로 하향한 겁니다. 형장님, 그럼 활석도 있나요? 마퇴. 뭐 생존성이야 원거리 캐니까 그렇다 쳐도 108염주 타격 범위? 이거 진짜 화나요. 광역으로 쓰면 딜 다 박살나서 조준사격 해야 하는데 진짜 살짝만 움직여도 무슨 바칼이 손오공 마냥 다 피합니다. 그럼 가까이서 때려야 하는데 이게 물몸이랑 겹치니까 무녀 유저들은 이럴 거면 무녀를 내가 왜 했나 자괴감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진, 무녀 진짜 매력적인 컨셉과 잘 뽑힌 일러스트, 준수한 util과 쉬운 조작이 매력적인 직업이지만 지금 추천하기는 여러모로 힘든 직업입니다. 저번엔 중위권 꼴찌였던 직업, 그러나 이제는 최하위권. 겨울하면 떠오르는 직업 59위 빙결사입니다. 저번 달에 12계단 하락하며 심상치 않았는데 이번 달에도 18계단 추락, 도합 30계단 낙하하면서 여기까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9월 패치로 아이스크래프트 개편과 주력기 상향을 받았는데도 말이죠. 바칼레이드 메타에서 특유의 단점이 크게 드러났다고 생각해요. 텔포도 있고 핀포와 arrow 등으로 추적이 쉬운 직업이면 뭐합니까? 화살 쏘고 막타치러 날아가면 유덜. 남아법사 전직인데 무슨 격투가급으로 대부분 근접 딜링 방식인데 빙결사는 심지어 가죽해져. 아무리 텔포 핀포 스톰 무적이 때도 딜하는 동안에는 취약할 수밖에 없어서 생존픽을 까주지 않으면 물약이 쭉쭉 빠지거나 아니면 때리지 못해 쿨 타임이 남아도는 지옥의 이지선다 앞에 서야 하는 불쾌한 경험을 해야 합니다. 진짜 이것 때문에 꼬아서 아칸이나 생존픽 가야 하는 게 억울할 지경이죠. 뭐 이건 둘째치고 딜러의 가장 큰 요소 뭐죠? 데미지죠. 빙결사는 여기서도 애매한 게 기본기가 퍼쿨이 워낙 뛰어나서 상급기가 약한 편인데 이번 110레벨로 올라오면서 고렙 스킬들 효율이 크게 올라왔죠. 이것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손해를 보기도 했었고 유일한 희망이었던 얼록도 종결로 가면 삐리비리한 성능이고 이번 시즌 아이템 호환성도 별로 좋지 않은데 리뉴얼 소식조차 없는 애매한 진 빙결사. 부디 2023년 올해에는 좋은 소식 있었으면 좋겠네요. 58위 히트맨입니다. 대폭락하며 여기까지 내려왔네요. 시즌 초 1던까지만 보면 정말 시원하니 좋은 편이었는데 바칼레이드 차원회랑에 오면서 정말 크게 하락한 직업이죠. 인파 같은 캐릭으로 실옥하다가 시체라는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오플도 이 직업이 얼마나 불쌍했으면 속도 시너지를 줬겠어요.
그만큼 히트맨은 정말 애매한 직업입니다. 방어도 차라리 아예 중갑, 판급이면 단단하기라도 하지 애매하게 경갑. 그럼 스커처럼 철금강 슈퍼아머라도 있으면 그래도 좀 나은데 그마저도 없고 channeling은 또 아주 듬뿍 가지고 있어요. 지옥의 휩쓸기, 헬릭스 택티컬, 진짜 매 공격마다 불지옥 위에서 탭댄스 추는 느낌입니다. 장점이던 다다니트도 시즌 초에 평준화했고 그나마 숨통 트여주던 결전무기도 근원 상향으로 빛이 발해서 히트맨의 장점은 진짜 쉬운 조작밖에 안 남은 상황이에요. 캔슬 캐릭이라는 인식과 다르게 스킬 연계도 삐걱대고 그러면서 딜까지 또 센 편도 생존력이 뛰어난 편도 아니니까 히트맨의 바칼과 차원의 입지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게 진각 쓰면 또 가족끼리 붙어있긴 해요. 원래 힘들 땐 가족이 힘이 되니까. <laughs> 개새끼야! 57위 다크나이트입니다. 암울하고 억울하던 1던백 메타가 끝나고 이스핀전, 바칼레이드, 그리고 차원의랑 1대1 메타 속에서 개같이 부활! 솔직히 메타빨은 구리다고 생각해요. 다른 직업들 잘만 쓰는 특정 스킬 구간 쿨감과 쿨회복에서 당나는 바칼 무기와 교감에서 아주 큰 호환성 문제가 있고 명실상부 이번 메타 최고점인 command가 콤보 슬롯에 적용되지 않죠. 여기에 본분 스킬 창 문제에 고기동, bodycam, 퀵슬롯까지 애로사항이 꼽히고 강력한 패턴 속 악한 마렵게 하는 콤보 구조 등으로 인해 불리한 점이 많죠. 그러나 항상 언제나 always 다크나이트를 재조명시켜주는 콤보 시스템의 사기성, cool time custom, 저레벨 스킬을 조합해서 주력기 쿨을 비약적으로 낮춰주고 스킬 하나를 크게 강화해주는 콤보 덕분에 증오, 풀티, 레압, 탈리 플러스 이번 메타 특정 스킬 강화 옵션, 이 엄청난 앙상블이 다크나이트의 고점을 올려줬거든요. 저점이 낮은 만큼 텐셜만큼은 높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속 폭딜의 직업 진 다크나이트, 항상 그랬던 것처럼 레이드 1대1 메타에서 또다시 개같이 부활. 근데 리뉴얼을 좀 해줬으면 좋겠네. <laughs> 56위 활석, 아니 퇴마사입니다. 먼저 현 캐릭 최하위 몸빵력을 가진 마퇴. 단단 판금 물퇴랑 같은 직업이라고 방어 버프가 아예 없어서 진짜 허약하기 그지없는 물몸을 보여주는 수수깡. 대전격, 난격, 식신멸진, 역린격, 공참타 죄다 근접딜이라 붙어서 때려야 하는데 진짜 퍽 맞으면 퍽이에요. 진 퇴마사. 선택권 낙뢰부딜로 유명했던 이 직업이 이렇게 떨어진 것은 대부분의 근접 스킬로 짤딜해야 하는 직업에게 가혹한 몬스터들의 데미지, 그 속에서 장점이 미친 짤딜력을 생존 픽 없이 뿜어내기 힘들어졌다는 것과 극딜에서는 마퇴 특유의 나약한 이각딜과 조악한 범위로 인한 것이라고 생각해요. 일단 딜러들이 슬금슬금 다시 정령왕을 만지작거리는 것부터가 패턴 파괴, 그로기 댐증에 아포딜 합쳐진 그 막대한 비중을 어중간한 짜딜로는 극복할 수 없다는 뜻이고, 그 속에서 아칸이 아닌 이상 엄청난 물몸, 병약, 마법 퇴마사의 딜링 경쟁력 당연히 줄었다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물테로 가면 방어력 문제나 이각의 단점 등을 개선할 수 있고, 마테는 물몸이긴 하지만 지존짱 엔트정령 불가침하이 냉레브 세팅에 좌 오망성진 우 칠조격 든든하게 갖추면 충분히 강력한 딜 뿜어내면서 slow heal cure 사용 가능한 나름 백호 시너지 직업이긴 합니다. 그러나 현 시점에서 추천할 만한 직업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편린 가격이 그걸 증명하잖아요. 55위 인파이터입니다. 24계단 대폭 하락하며 여기까지 왔네요. 이번 시즌 상향 두 번 받은 직업답게 딜 포텐셜만큼은 정말 좋은 직업인데도 이렇게 추락한 이유, channeling. 허리케인 롤, 개틀링 펀치, 헤블링, 핵펀치, 코크 95제. channeling 덕지덕지 있어서 때리다가 공격 오면 ducking이나 스웨이를 통해서 바로 이탈하고 다시 붙어줘야 하는데 바칼 불장판 이거 사라질 생각을 하네요. 와씨, 다른 직업들은 멀찍이서 패턴 하든 말든 딜 다 넣는데 인파는 하, 저거 언제 끝나지? 기다리고 있는 자체가 딜 로스죠. 또 캔슬 패시브인 드라이아웃이 너무 저열해요. 일단 단 1회 사용에 쿨 타임까지 있는 거 진짜 너무합니다. 레인저스커 보세요. 그냥 맘대로 딱 캔슬하고 있는데 도대체 왜 인파만 캔슬이 이따구일까요? 심지어 마법사인 바머보다 캔슬을 못하는 건 진짜 선 넘었죠. 그러면서 타점 좁은 channeling 덕지덕지 근접 경갑캐. 이 직업의 하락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죠. 그래도 이런 직업들의 희망, 디렉터도 채택한 최강 세팅 구원자 아켄, 자급자족 슬로우 힐과 상변 팔제희망 큐어, 슉슉무적, ducking sway, 개꿀댐감, 홀리 카운터, 기도가 좀 필요하지만 터지면 기분 좋은 quick parry까지. 진 인파이터 근접캐 중에서도 손맛이 좋고 숙련도만 충분히 갖춘다면 딜도 잘하는 고인물 직업답게 포텐셜만큼은 좋은 캐릭이라고 생각합니다. 54위 아수라입니다. 시즌 초 과수모, 감전킹, 무력화, 메타 황제였던 아수라. 너무 튀었던 탓일까? 윤명진의 눈총을 받게 되고 그 결과 다른 직업들 다 상향받을 때 혼자만 미친 하향빔을 맞고 말았죠. 장점이던 무력화 나락으로 보내고 과수모 감전 장점만 사라지니 저번 11.87% 5계단 하락에 이어 이번 직업계급표 최대 폭락을 기록했습니다. 실제 딜 감소 효과가 30% 가까이였으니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런 말이 있죠. 아수라는 분명 허접이다. 그러나 자수를 낀 아수라는 유일신이다. 신규 복귀 유저나 부캐 바로 바칼 가나요? 절대 못 가죠. 그러면 이스핀즈 개전 차원회랑에서 스펙 맞춰야 하는데 파티 껴주나요? 고인물들은 절대 거들떠도 안 보죠. 그럼 거의 대부분 자수가 필수인데 이 영역에서 그야말로 미쳤어요. 다른 직업들 허덕이는 MP도 아수라는 그냥 남아돌고 감전은 그냥 뭐 아예 상시 수준이라 그야말로 작은 플립의 순수를 위해 태어났죠. 여기에 공격시 옵션 자동으로 터뜨려주는 뇌기 빠주라 살파 3대장 덕분에 저스펙, 가성비, 부캐릭 입문용, 배럭용 GOAT라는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진, 자수. 가진바 딜은 저번 하향으로 인해 처참해서 본캐로는 추천하기 힘들지만 미친 MP 회복, 미친 자동 공격, 쉬운 육성, 넓은 범위, 심한 회피율, 상태 이상, 내성 조건부 개꿀, 살기감지, 재련캐. 데미지가 좀 약하다 뿐이지 그야말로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직업입니다. 배럭 늘릴 부캐가 필요하다면 아수라 꼭 한번 키워보세요. 신세계예요. 53위 소울브링어입니다. 자수의 왕이 아수라죠. 그러나 이 직업은 한때 자수의 신이었습니다. 브레멘. 피해 증폭 효과가 적용되던 12월 28일 이전에 소울 정말 엄청난 효율을 뿜어냈었지만 버그 수정으로 추락. 이것까지 하향하면 뭐가 남나요? 뭐냐? 니네 왜 남아있냐? 그래도 소울은 전율의 이시스를 주름잡던 직업답게 히트 and run 최적화, 기백해방에 미친 생존력의 K가 예전 계절만큼은 아니지만 소울의 성능을 어느정도 보정해주는 룸버스와 묘상석 덕분에 귀건편 사야 달빛 빼기가 빛을 보고 있긴 하죠. 그러나 너무나도 저열한 각성딜을 메꾸기 힘든 낮은 데미지. 물론 결전에 가면 생각보다 실전딜은 좀 나오긴 하지만 아무래도 하향을 먹은 장비라 기분이 좀 오묘하죠. 예전에는 소울 상향을 말하면 욕을 먹던 때가 있었지만 이제는 슬슬 목소리를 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소울 상향 좀. 52위 고릴라입니다. 걸어다닐 때 허씨 엄청 못생겼어요. 최근 쓸 수 있는 마법석도 추가됐고 무엇보다 리뉴얼을 받고도 이 위치라는 게 신기할 정도예요. 못생긴 외형을 가졌지만 풀슈아의 상태 이상 면역이 장점이었는데 만렙 확장하면서 상태 이상 다 걸리니까 진짜 역체감 엄청 심하고 폭딜은 좀 떨어져도 평타지들로 극복하던 직업이었는데 바칼레이드 그로기 딜 비중 상향과 짤 패턴 강화로 인해 그마저도 힘들어졌고 리뉴얼은 이미 끝났으니 희망이 없죠. 현 시점에서 육성을 추천하긴 힘든 직업입니다만 그래도 다행히 상향이 포함된 캐릭터 리뉴얼을 통해 받은 리퍼 딜 성능이 개선됐고 기존에 사용하기 힘들었던 아칸도 이제는 고통의 상처나 분당 HP 회복 강제가 아니더라도 새로 생긴 킹가짱 차원의랑 법석으로 메꿀 수 있으니 나쁘지 않달까요? 리뉴얼로 떡상하지 못하긴 했지만 그래도 비인기 직업 치고 악마 평타 직업 치고 52위라는 위치를 지켜냈다는 것에 의의를 둬야겠네요. 51위 배틀메이지입니다. 32계단을 수직 하락하며 수라, 소울의 뒤를 이은 폭락 3대장에 선정되었네요. 수라와 소울의 경우 직접적인 너프가 있었다지만 뱀에는 간접 너프만으로 이루어진 결과라 더 충격입니다. 일단 시즌 초 1tier 장비였던 기속장비 저격 하향이 가장 치명타였고 그 이후로 근원 상향으로 인한 결전 무기의 상대적 하향, 다단히트 이점의 평준화와 상극기 딜 비중 증가 등의 악재 속에서 이 직업의 가치는 점점 빛이 바래고 말았거든요. 퍼쿨의 봉의 재발견과 쉬워진 바칼레이드 덕분에 룬면인 무큐 뱀에로도 그럭저럭 밥값을 할 수 있다 보니 이 직업의 아쉬운 성능이 잘 안 드러나서 그렇지 뱀에 진짜 아쉬운 직업이에요. 룬묘를 벗자니 상극기 퍼쿨이 눈물나고 룬묘를 껴도 다른 직업보다 딜 안 나오는 것 같고 이래도 별로 저래도 별로니까 지금 시즌의 배틀메이지는 정말이지 하락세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52 뱅가드입니다. 7월 밸런스 패치로 상향받을 때는 드디어 비주류 직업에도 희망이 오나 했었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렸었죠? 돌고 돌면 제자리라고. 시즌 초에도 사암주곡보다 쓰레기인 결전무기로 암울했고 기본 깃발도 못 받았던 불쌍한 직업인데 어중간한 캔슬 지들기 임팩트 스매시 있다고 주력기 한방 한방이 센 편도 아니에요. 뭐 퍼쿨 좋다고 크레센트 슬래시, 브랜디시, 헤드온 차지 이런 것만 쓸 거 아니잖아요. 옛날처럼 무한힘 싸는 것도 아니고 결국 쿨감, 쿨회복 챙겨서 상급기 많이 돌리고 디베나 불스, 드보 중급기 정도 쿨 돌리는 게 주력인 건데 옆 동네 투슈랑 비교하면 이게 묵직한 직업이 맞나 싶고 또 저기 2단이랑 비교하면 그래도 성화보단 훨씬 낫네 싶기도 하고 여러모로 복잡한 심경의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이번 시즌 넘어오면서 미늘창 쿨증도 개선해줬고 생각보다 액션성도 있으면서 던전앤파이터 최강 캐릭터성 내려찍기, 세게 내려찍기, 매우 강력하게 세게 내려찍기, 진짜 정말 엄청 매우 강력하게 세게 내려찍기는 진 뱅가드. 성능 관계없이 재미있는 액션캐를 찾고 계신다면 생각보다는 후회 없을 재미있는 똥캐라고 생각합니다. 재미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49위 트러블 슈터입니다. 뱅가드랑 같이 7월 상향받은 동기답게 정답게 붙어있고 난리야. 눈물나게. 스킬 한방 한방 데미지는 정말 강한 편이에요. 중간중간 섞어 쓰는 하급기인 디퓨전이나 GCTF도 꽤 쏠쏠하고 중상급기의 데미지가 특히 엄청 강력해요. 현자 타임이 심하다는 단점도 이번 메타에서는 수면이나 사상병 광기가 있어서 저스펙에서도 충분히 메울 수 있고 종결 세팅으로 가도, 고기동, 아토믹, 두토리, 령주 등 다양한 쿨감 장비로 딜과 함께 가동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예전 2단 친구 먹던 시절보다는 훨씬 괜찮다고 생각해요. 형장님, 그럼 뜻이 좋은 직업인가요? 그건 그렇지만 오토바이 간지! 지상 최강 스킬 뽕맛의 나인 배럴, 폭탄 산탄총, 그리고 낭만. 성능 관계없이 멋을 즐기고 싶은 유저라면 누구나 가슴속에 트슈 하나쯤은 품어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패율이 가장 높은 바칼 화마 패턴. 너무 어려워요 형장님. 사기캐 없나요? 그런 당신을 위해 48위 크리에이터입니다. <laughs> 잠깐만요. 약팔이 맞는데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일단 던파 63개, 아니 이제 64개죠. 전체 직업 중에 최강입니다. 스토리상 사도보다 더 높은 칼로스의 힘을 가진 규격 외의 존재고 세상의 종말을 막기 위해서 내려온 넘사벽 강자.
개소리 집어쳐!
King of 미친 이오리처럼 계정 내 첫 캐릭으로 못 만듭니다. 다른 캐릭 하나 70 이상 찍어야 만드는 히든 캐릭이에요. 히든격인 외전 캐릭터답게 조작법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마우스를 사용하는 직업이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 이에 따라 WASD 조작을 사용한다는 것이 차별점이죠. 조작 방식이 아예 다른 직업과 다르기 때문에 가진 편의성이 사기입니다. channeling이 아예 없는 수준이고 화면 내 모든 곳을 평타로 칠 수 있어요. 황화 패턴 날로 먹는 것도 바로 이 마우스 조작 덕분이죠. 또 아무래도 방향키보다 왼손 조작이 힘들다 보니 부여된 미친 util, Ice Shield, 풀월 생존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지경인데 머머리면 머머리, 홀딩이면 홀딩 다 가능한데 템값도 엄청 싸죠. 시즌이 어느 정도 지났고 최근 커스텀이 대중화되면서부터 60레벨 빙하시대와 예전에 각광받던 70레벨 링크, 쿨감이나 공격력 강화로 몰빵해주면 딜 상승량도 엄청 커서 인식보다는 실전 딜도 꽤 잘 나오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만 정말이지 압도적으로 외면받은 이 인구수를 보면 추천하기는 정말 힘든 직업이라는 게 좀 아쉽네요. 47위 남런처입니다. 이스핀즈 출시와 함께 받았던 상향은 정말 달콤했지만 그게 벌써 언제죠? 그 사이에 여런처 여스핀 미스트리스 리뉴얼 받고 밸런스 패치, 개전 벨펫, 바칼 벨펫, 리뉴얼, 리뉴얼 40개 넘는 직업의 성능 상향을 받았어요. 그 속에서 21계단만 하락한 남런처는 다행이라고 해야 하나? 하위 스킬이 부실한 대신 각성기가 엄청 세다 보니 현저 타임이 심했던 직업 런처. 그나마 이번 시즌에 좋았던 결전도 근원 상향으로 의미 없어졌고 썩어도 주력 끼고 특출나게 강력한 무기인 진각과 버스터 빔, 전직업 통틀어서 의미 있는 이 딜조차도 의미 없게 만들어버리는 command 각성기 제외, 쿨 타임 감소 각성기 제외, 페널티들 때문에 그 강력한 각성뽕의 남런처조차도 울면서 Seismic Wave, Stinger, 주력기 쿨 돌리는 거예요. 이런 직업이 셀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서 X축 원거리 딜링이라는 딜 방식도 아리아, 퍼펫, 그리고 신규 버퍼 뮤즈의 랩소디와 안 맞고 힐도 잘 못 받는데 하늘에선 우박 떨어져 Y축으로 엄청 움직여 여러모로 순환시대를 맞고 있죠. 진, 남런처 강력한 한방 딜만큼은 뒤지지 않던 직업이었지만 계속 쌓인 밸런스 패치와 리뉴얼 속에서 어느새 도태되어 결국 여기까지 떨어지고 말았네요. 46위 디멘션 워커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남런처가 전직업 최상위권 각성딜이라면 디멘션은 설명이 필요없는 전직업 원탑 직업입니다. 남런처, 검마, 트슈, 뱅가드 이런 직업들과 비교해도 압도적인 딜 지분을 가졌어요. 그러나 앞서 남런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차원의 귀걸이, 아득한 각인, 그리고 딥다이버 슈트를 제외하면 각성기 특화 장비도 없고 각인까지는 그렇다 쳐도 딥다슈는 출배와 엔정상과 비교하면 진짜 답이 안 나오는 수준이라 각성기 캐릭은 사실상 노답이죠. 그래도 얘는 시공폭뢰, Parasite Swarm, 버클 꽤 높은 편이고 매니퓰, 자장가, 포지트론, 니알리 등 channeling이 짧거나 없는 주력기들이 다수 있어서 쿨감 효율도 좋아요. 그러나 바칼에서 크게 급부상한 단점, 운영 난이도. 아니 근데 니알리는 설정상 초월체급 존재인데 도대체 왜 맨날 스턴 걸리고 장판 밟고 사라지고 그럴까요? 하여튼 이런 니알리 칼퇴 문제와 meteor 버리고 올 때마다 패턴하고 다시 모일 때 2페이지 넘어갈 때마다 다시 붙여야 하는 미스트, 이런 것들이 너무나 불편한 직업이지만 무적기도 꽤 많은 편의 폭딜 짤들 생각보다 괜찮다 보니 마지막 발표로부터 시간이 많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그쳤다는 것 꽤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 45위 요원입니다. 오즈마 시절 압도적인 무적 util로 전성기를 맞았던 직업 그러나 레이드 한정 최강 깡패 util 아멀비보가 하향 먹고 110레벨로 넘어오면서 선택도 없어지고 발패도 못 받았었는데 다행히 리뉴얼 패치에 포함된 밸런스 패치로 숨통이 트였죠. 네오프리바도 그동안 너무했는지 누락이 당연하게 여겨지던 아멀비보도 12.7%, 월광진동곡 12.4%, 목표 포착 12%로 누락 없이 골고루 올려주었죠. 그동안 무적 많다고 기동성 좋다고 박했던 상향폭을 드디어 평범하게 올려줬고 주력기 쿨 가동률 올려주는 쿨감, 쿨회복 장비들이 뒷받침되는 상황에서 차원내랑 바칼레이드 1대1 메타. 진짜 가슴이 웅장해지는 15계단 상승으로 이번 하위권 내 최대 순위 상승을 찍었습니다. 딜이 엄청 강한 것은 아니지만 액션성만큼은 정말 잘 만든 웰메이드 직업 찐 요원. 마음에 드신다면 한번 찍어 먹어보세요. 절대 후회는 안 하실 겁니다. 44위 여그래플러입니다. 14계단 하락하며 하위권으로 내려왔네요. 이전 밸런스 패치로 suplex, grab cannon 범위 증가, 금강새 상향과 숄더 태클, 에어 클러치, 토르베지노 등의 개선. 좋긴 한데 솔직히 이건 뭐 결소장 패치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너무 깨알 같은 패치들이었죠. 수사, 톨베 같은 주력기 상향폭을 봐야 하는데 결국 5%대였으니 하락할 만했죠. 그렇다고 캐릭터 util이 풍부하냐? 그것도 아니죠. 물론 그랩 캐논과 grappling, 테크닉, 턴일 덕분에 잡기 channeling을 크게 줄여서 폭딜 속도는 정말 빠르긴 하지만 직접 잡아야만 딜을 넣을 수 있다는 고질적인 단점, 이것 때문에 다른 직업들 쉽게 터트리는 자수나 아칸, 얼디는 수라 같은 1tier 직업과 비교하면 템 효율을 아예 못 내는 수준이니까요. 여그플의 전통의 강점이었던 무적잡기 생존성도 이번 메타 미친 OP 아이템 아칸 때문에 빛이 좀 바랬고 잡기 실패하면 순식간에 노출되는 초근접 직업답게 딜이라도 세냐? 그것도 아니니 항상 드리는 슬픈 말이지만 여그플보단 남그플, 남그플보단 여스커. 무난하고 싶으면 연애말을 하세요. 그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43위 베가본드입니다. 찬란했던 1위 시절이 모두 일장춘몽이었나 싶죠. 네오플의 의도적인 외면으로 폐사 비율도 압도적입니다. 진짜 다 썩어서 죽을 것 같을 때쯤인 22년 8월 주력기 7%대의 상향을 해준 게 다죠. 용장님 그 정도면 꽤 잘 받은 거 아닌가요? 참고로 이때 여스커가 10%대를 받았습니다.
물론 검제는 속도 진짜 엄청 빠른 편에 쿨감이 뛰었고 기동성도 넘사벽에 범위는 원래도 거의 맵 전범위 수준인데 심지어 스킬들에 다 범위가 달려서 심연율도 우주 뚫고 날아가는 수준인 미친 근본 직업이긴 합니다만 딜러는 결국 딜. 검제가 이 부분이 부족하다 보니 주가가 계속 하락하는 느낌이죠. 그래도 썩어도 준치, 무적도 빵빵하지만 그래도 가죽해라 무서운 물몸 문제. 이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할 수 있는 악한 신이 함께하고 있고 엄청나게 쉬운 조작 덕분에 command 세팅도 무리 없이 쓸 수 있는데 자체 속도까지 엄청 빨라서 딜 세팅, 채택도 편안하며 정말 많이 아쉬운 평타 조건부지만 그래도 양이공출혈 감전, 쿨이 길지만 그래도 나름 큐어인 삼매진화까지 딜 빼고 나머지는 꽉 찬 육각형 딜러 진 베가본드. 한때 정점이었던 직업답게 매력만큼은 아직도 살아있는 캐릭이라고 생각합니다. 총 14,621분께서 투표해주신 3월 직업계급표 하위권 편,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